이렇게 재밌는 남자가 여자친구랑 미래를 함께하기 위한 그런 고뇌를 겪고 있는데, 진정한 수컷으로 거듭나기 위한 진심으로 자기를 생각하는 그런 남자인데, 이런 남자 놓치면 안 돼. 이런 남자. 스무 살 초에 시작해서 약 삼 년째 연애 중인 스물두 살 남자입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지방에서 휴학하고 잠시 회사 다닌다고 반년째 장거리 연애 중입니다. 끝났지. 그러면은 작년에는 일 년 정도 동거도 했었어요. 약 일 년 전부터 내가 얘를 좋아하는 게 맞나 싶은 감정과 스무 살 되고 나서 여자친구가 있으니 클럽 같은 데도 못 가보고 제가 연애를 별로 못 해봐서 다른 여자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헤어지는 게 무서워서 연애를 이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계속 받았어요. 그렇게 헤어지지 못해서 사귀다 보니 나름 안정감도 들고 서로 발전을 위해 동기부여가 되는 관계라고 생각이 들어 놀고 싶다는 감정보다 그냥 연애를 더 이어가고 싶은 마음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되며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만나다 보니 놀고 싶다는 생각이 더 강해져서 이렇게 연애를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헤어지자고 이야기.
일, 이, 삼.
그런데 여자친구가 너무 자존심 다 버리고 처절하게 잡으니까 저도 많이 흔들리더라고요. 결혼하세요. 제가 너무 쓰레기 같고 이 친구랑 스물네 살에서 스물다섯 살 이렇게 되어서 만났더라면 정말 결혼까지 해도 될 것 같은 사람이 생각했습니다. 결혼하세요. 지금 잠시 시간 가지는 중인데 다시 만나는 게 맞을까요? 다시 만나면서 결혼하세요. 이런 느낌 드는 사람 있잖아요. 또 느끼기 진짜 쉽지 않거든요. 평생을 살아도 이거 한번 못 느끼고 죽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이걸 지금 느껴, 이게 해야지. 그러면 왜 안 해? 중요한 게 뭐냐면 놀고 싶다는 마음 때문에 이 친구랑 헤어지는 게 멍청한 놈일까요? 일단 여기 대답은 네고요. 놀고 싶다는 마음이 왜 드냐? 이게 중점적인 거잖아. 놀고 싶다. 이거 뭐야? 번식하고 싶다. 자, 그럼 논다. 딴 여자 만난다. 사귄다. 결혼한다. 번식한다. 자, 이거잖아 지금. 그지? 근데 지금 사귀고 있잖아. 그러면은 봐봐. 결혼한다, 번식한다 이거면 되잖아 지금. 이거로 하면은 결혼하고 번식하면 끝나. 근데 너는 놀고 딴 여자 만나고 사귀고 결혼하고 번식하고 할 일이 많아지잖아. 왜 어렵게 가냐? 너가 놀고 싶은 이유는 번식하고 싶어서야. 번식하고 싶어서. 근데 문제는 여기서 지금 여친이랑 번식하고 싶은데 잘 안 돼. 잘 안 되니까 잘 되는 다른 여자 찾고 싶어요. 이거란 말이야. 리셋하고 다시 시작 하든지. 이거는 뭐다? 자신 있으면 하는 거다. 근데 못하죠? 지금 쭈라 존나 타죠? 그잖아. 자신이 없으니까. 여기 아까 썼을걸? 비슷한 말? 헤어지는 게 무서워서 연애를 이어가고 있다는 느낌 계속 받았어요. 그러니까 쭈라 탄 거잖아 여기서. 솔직해지자고. 그러면은 이거 쭈라 탈 거면 이 번 가야지. 맞잖아. 쭈라? 어 약간 쫄린다. 쫄 정도로 생각하면 돼. 쫄 정도. 아무튼 그래서 지금 여친이랑 번식이 잘 안 되니까 번식 잘 되는 다른 여자 찾고 싶어요 이거잖아. 근데 뭐야 지금 고추 붙잡고 지금 여친이랑 헤어지면은 지금 여친급 되는 여자 또 못 만날 것 같은데 저 번식 못할 것 같은데 쭈라 존나 타잖아 지금. 근데 뭔가 여친분 불쌍함? 저런 생각하는 남친이라니? 아...
행복이지 뭔 소리야. 아, 저 남자의 여자친구는 존나 행복한 거예요. 이 과정을 거쳐가지고 결혼에 결심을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여자가 불쌍한 게 아니라니까. 아, 이거 왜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왜? 이거 여자 입장에서 보면은 아, 내 남친이 나를 생각하면서 이렇게까지 생각하는구나. 아니, 막말로 여자를 남자가 진심이라는 이름으로 사랑하지 않잖아. 그럼 이런 고민 안 해요. 그냥 씨 가서 바로 만나버리지. 바로 그냥 세컨 서드 바로 만나버리지. 그치. 저런 고민하는 것 자체가 미래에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내 지금 여자친구하고 미래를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런 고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아, 지금 여친? 아, 그냥 뭐 키링이지 키링. 적당히 쓰다가 버릴 건데 뭘 대충 만나? 이렇게 돼버리지. 남자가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는 여자친구 입장에서 정말 아, 내 남자친구가 정말 멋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친을 사랑해서 라기보다 자기가 후회할까봐? 후회는 무조건 해요. 당연히 하지. 후회를 안 하는 게 어딨어. 아니, 어차피 선택과 집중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에스유브이를 선택을 했으면 다시는 세단은 못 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이제 얻는 게 있으면은 잃는 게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좀 착각을 하는 게 왜 다 잃는 게 있다는 거가 왜 당연한 게 아니지? 근데 진짜로 그럴 순 있어. 잃는 게 있다는 게 당연한 거라고 판을 만들어 놨으니까 잃는 게 있는 게 당연하다가 되는 건데, 진짜 뭐 실력이 개 좋으면은 잃는 거 없이 다 얻을 수도 있긴 해요. 근데 그거는 우리 얘기 아니에요. 어. 그치. 이걸 선택하면 저거에 대해서 후회가 있고 저거를 선택하면 이거에 대해서 후회가 있는 거지. 맞지? 근데 이제 진짜 똑똑한 사람들은 시간 지나서 내가 어떻게 생각할까를 봐요. 잘 생각해봐. 지금 그 저 있잖아. 그 왜 삼십 대 후반 막 사십 대 막 돼가지고 자기가 자기 입으로 무슨 뭐 씨, 골드미스네 어쩌네 막 이러면서 노처녀 히스테리 존나 부리는 아줌마들 있잖아. 그러면서 아직까지 무슨 아 있잖아. 그 사람들 그 사람들 왜 그러겠냐? 걔네들 친구가 없어서 그래. 친구가 지 또래 친구들 다 이제 애기들 다 커갖고 초등학교 다니고 뭐 다니고 하면서 지 친구들 만나면은 지 친구 애기랑 같이 만나면서 응 조카 응 이모야 뭐 이지랄 하는 거가 자기 인생의 최고의 낙인데 이미 우리는 그런 표본을 봤잖아요. 근데 나는 그것도 그 사람이 진심으로 그렇게 사는 게 행복하다라고 하면은 아 리스펙 얼마든지. 그거는 개인의 선택이고 자유니까. 근데 진짜 그렇게 살면서 진짜 행복한 사람보다 행복한 척하는 사람을 훨씬 많이 봤어요. 그거를 이제 보면 어 알잖아 어떻게 될지. 그때 가보면은 친구들은 다 시집 가가지고 뭐 하면 아 나 남편이 데리러 온다 그래서 이러면서 이제 데리러 올 사람도 있고. 그치. 그냥 가만히 있으면 행복하구나 할 것인데 꼭 척을 해. 맞아, 척을 해. 저렇게 존나 척을 해. 어 왜냐면 얼굴이 무너져 내리거든. 의학으로도 힘들어지거든. 그때쯤 되면은 한계가 오거든. 아무튼 그렇게 됐을 때 그러니까 젊음을 즐긴다라는 말도 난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굉장히 유한하기 때문에 잘 써야죠. 그때부터는 의학이 아니고 의학. <laughs> 아무튼 아 근데 꼭 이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뭐 무조건 뭐 빨리 해라 이건 아니에요. 어, 내가 좀 더 이렇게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하는 거고, 사연자님처럼 아 이 여자랑 진짜 결혼 쌉 가능이다, 아, 너무 하고 싶다 막 이런 거면은 이제 빨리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아이 저는 이 정도 되는 여자는 또 만날 수 있는데요. 저는 지금 내 미래가 창창해져 갖고요. 저는 무조건 훌륭한 사람이 될 거거든요. 왜냐면 자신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나는 아 진짜? 야 씨, 암흑속성 가르쳐줄게 하고 바로 알려주지. 자신이 있고 그리고 어둠의 힘을 습득하겠다, 어, 난 할 수 있다 이러면은 이제 바로 그냥 치사한 짓 야비한 짓 다 가르쳐갖고 이제 사람 배려놓, 아 배려놓 사람 이제 훌륭하게 만들어 놓지. 근데 모든 사람한테 다 적용되는 얘기도 아니고 모두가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제 능력과 도덕은 반비례한다. 아 뭐 그렇기도 해요. 그렇게 얘기했을 텐데 지금 사연자님 같은 경우에는 사연을 쓰신 걸 보니까 진짜 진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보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자친구 입장에서도 내가 너랑 이렇게 함께 하고 싶어서 이런 고민을 했다 라는 얘기를 하면 그 여자도 사연자님을 진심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 너무 로맨틱하지 않을까? 나 있잖아, 너를 너무 사랑해서 진짜 너랑 결혼하고 싶은데 아 진짜 이걸 어떻게 될지 몰라갖고 그것 때문에 고민을 너무 많이 했다. 내가 고민한 거 있는데 한번 들어줄래? 그래서 쭈쭈쭉 얘기해. 그래서 일단 뭐 동거도 했다며. 그러니까 장거리를 일단 단거리로 좁혀버리고 군대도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 어떻게 어떻게 된다 뭐 이런 것도 좀 알아보고 계획도 좀 세워보고 그런 거부터 저런 거부터 다 시작해서 하면은 어, 이것도 전략이라면 전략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근데 다른 사람들이 아 그거는 뭐가 어쩌고저쩌고 아 저거는 뭐가 어쩌고저쩌고, 아니 그 훈수 두는 사람들 결혼했어? 결혼했어? 애인 있어? 이 사람만큼 진심으로 사랑한 사람이랑 결혼했어? 그러고 나서 얘기해. 그러면 할 말 있지. 맞잖아. 그지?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남들 눈치나 신경 이런 걸 아예 싹 쓰지 말아라 라고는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아무것도 이렇게 하지 않고서 한국에서 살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완전 그냥 그렇게 남 눈치 응 족가 이렇게 살면 또 그것도 그거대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고 뭐 생각할 부분하고 염두하고 할 건 하지만 자기의 뚝심이 있으면서 들을 것만 잘 골라서 들어야 돼요. 안 들을 건 안 들어야 되고. 근데 내 생각에는 들을 거는 별로 없어요. 그냥 안 듣는 게 빨라요. 오케이? 아 진짜 막말로 지금 결혼한 다음에 십 년 뒤에 봐봐. 십 년 뒤에 보면은 너랑 여자친구는 결혼하고서 애 둘 있고 막 학교 가고 막 이제 이러고 하는데 그 여자친구 친구들 뭐 얘기 들어보면은 하 진짜 나 어 난자가 안 나와, 나 생리불순인가 봐, 나 조기 폐경 될 건가 봐, 막 이지랄 한다니까. 삼십 대 초반에, 삼십 대 초반 중반에 뭐 그 지랄하고, 너 친구들 봐봐 막 다 탈모와. 탈모오고 갑자기 발기부전 걸리고 뭐 지랄 염병나. 봐봐 십 년 뒤에 누가 웃고 있나. 가치관에 따라 다른 듯. 아까 이 번으로 가면 진짜 로맨틱이긴 하다. 아 가치관에 따라 다른 듯. 아 이거 조금 아... 그래 뭐 가치관에 따라 다른 건 맞는데 맞는데 내가 놓쳐서 어쩔 수 없이 이런 거 아닌가? 가치관이 다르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약간 이 생각도 한번 해보시면 좀 아프긴 하지만 아플 수는 있어요. 그래서 막 이제 가치관이 다르다, 뭐 사람마다 다르다, 뭐 이런 말 하지 말고 그냥 양심에 손 얹고 아 씨발 그때 할 걸 이런 적은 없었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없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이제 같은 실수를 두 번 하려는 방향으로 핸들을 꺾으시는 것 같아서 이 얘기까지 하면서 양심 손 얹어 보자는 얘기까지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배!
아무튼 여기 이름 뭐야 얘 아까 구만 원 쏠만 했어 안 했어? 구만 원 아까워? 아직도? 에휴, 돈 쌌으면 나도 돈값 해야지. 그냥 달라 그러면 삥이지. 아, 안돼 그러면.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형 사랑해요.
아하이, 고맙습니다. 남자구만. 잘하겠다 너는. 이렇게 마지막에 만원 쓰면서 즐길 줄도 알잖아. 뭐가 재밌는지 아는 녀석인 거야. 이런 남자랑 데이트하고 연애하고 해봐. 여자가 얼마나 재밌겠냐. 근데도 여자가 불쌍해? 에이씨, 이렇게 재밌는 남자가 여자친구랑 미래를 함께하기 위한 그런 고뇌를 겪고 있는데, 진정한 수컷으로 거듭나기 위한 진심으로 자기를 생각하는 그런 남자인데, 이런 남자 놓치면 안 돼. 이런 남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끝!